태초에 빛이 있었다. 138억 년 전, 우주는 한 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안에 우리 우주를 만들게 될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뒤엉켜 있었죠. 38만 년이 지나서야 빛이 자유롭게 퍼질 수 있을 정도로 우주의 밀도가 낮아집니다. 그러고도 수억 년 후에 비로소 최초의 별과 은하들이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은하들은 서로 뭉쳐 더 큰 은하가 됩니다. 우리 은하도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은하의 변두리에서 우주먼지가 뭉치기 시작합니다. 중심부 온도가 1천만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드디어 핵융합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46억 년 전 태양이라는 작은 별이 태어났습니다. 주변의 부스러기들이 서로 충돌하고 뭉쳐서 행성이 됩니다. 지구라 불리는 행성도 이렇게 만들어졌겠죠? 어느 날 지구의 화성만한 크기의 원시 행성이 충돌합니다.
우주로 튕겨나간 잔해들은 모여서 달이 되었습니다. 지구는 서서히 식어갑니다. 바다가 생기고 대륙이 생겨나고 생명이 나타나 온갖 형태로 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인류가 나타났습니다. 옛사람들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뜨고 지는 해와 달, 무수히 많은 별들과 은하수. 그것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신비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옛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던 자연현상을 그럴듯한 이야기로 설명하려 했습니다. 고대 문명마다 전해 내려오는 창조신화가 그것인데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 세상이 나일강의 암흑에서 시작되었다고 믿었습니다. 그 속에서 하늘의 여신 누트와 그 남편인 땅의 신 게브가 생겨났습니다. 여신은 매일 아침 태양을 낳고 저녁이면 다시 먹습니다. 그렇게 낮과 밤이 찾아온다고 생각했습니다. 과학적으로 우주를 이해하려는 시도도 생겨났는데요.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 달, 별들이 돌고 있다고 생각했죠. 신성한 우주는 영원 불변하다 믿었습니다. 그러나 코페르니쿠스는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 중심이라고 생각했죠. 행성들의 움직임을 훨씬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1500년이 넘게 이어져 온 우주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구가 돈다. 이것은 과학혁명의 시작이었습니다. 400여 년 전 갈릴레이는 직접 망원경을 만들어 밤하늘을 봤습니다. 천문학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목성을 중심으로 도는 네 위성을 발견했죠. 금성이 달처럼 모습을 바꾸는 것도 관측했습니다. 지동설이 옳다는 증거였습니다.
케플러는 더 나은 굴절 망원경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티코 브라헤가 남긴 정밀한 관측 기록을 바탕으로 행성들의 궤도가 원이 아니라 타원임을 밝혀냅니다. 이로써 지동설을 완성했습니다. 아이작 뉴턴은 반사 망원경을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렌즈 대신 오목 거울을 이용했죠. 그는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원리와 마찬가지로 지구와 다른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돌게 하는 힘이 중력임을 알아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망원경으로 하늘을 보게 되자 눈으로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1781년에 윌리엄 허셜이 천왕성을 발견했습니다. 형체를 분별할 수 없는 희미한 천체들도 발견되기 시작했죠. 샤를 메시에는 그런 것들의 목록을 만들었는데 지금도 아마추어 천문가들이 즐겨 관측하는 메시에 목록입니다. 메시에가 작은 망원경으로 발견한 M51은 별 하나 안 보이는 흐릿한 구름 같다고 기록되었죠. 윌리엄 허셜의 아들인 존 허셜은 구경이 45cm인 커다란 반사 망원경으로 관측하여 좀 더 구체적인 스케치를 남겼습니다. 희미한 것을 잘 보려면 망원경이 더 커져야 합니다. 윌리엄 파슨스가 구경 1.8m에 달하는 거대한 망원경을 만들고 나서야 M51의 소용돌이 나선팔을 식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839년 사진의 발명으로 천문학은 또 한 번 도약합니다. M51을 촬영한 이 사진은 메시에가 쓰던 것과 같은 그런 작은 망원경으로 찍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노출로 빛을 모아 파슨스의 큰 망원경으로도 볼 수 없었던 희미한 세부까지 보여줍니다. 프라운호퍼는 천체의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검은 선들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분석하면 멀리 떨어진 천체의 화학적 구성과 물리적 특성도 알 수 있게 됩니다. 100년 전, 당시 세계 최대의 망원경이 등장합니다. 구경이 2.5m나 되는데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이 사용했죠.
허블은 이 망원경으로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거리를 측정했는데 우리 은하의 범위를 훨씬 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은하 밖에도 우주가 펼쳐져 있음을 알게 되었고 마침내 우주가 팽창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해발 4200m의 하와이 마우나케아산 정상에는 수많은 천문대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스바루 망원경은 구경이 8.2m나 됩니다. 단일 반사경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것 중 하나죠. 반사경 뒤에 붙어있는 수백 개의 조절기들이 그 형태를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보정합니다. 이것은 켁 망원경입니다. 더 큰 반사경을 만들기 위해 육각형의 거울을 이어붙였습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천문대는 바빠집니다. 광활한 밤하늘을 향해 망원경들이 끊임없는 탐색을 이어갈 시간입니다. 그것은 우주를 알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이 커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카나리아 제도의 라팔마 섬 꼭대기에는 더 큰 망원경이 있습니다. 육각형 거울 36개를 이어붙여 무려 10.4m 크기의 반사경을 만든 겁니다. 현재까지 세계 최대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곳엔 유독 천문학자 이름을 딴 천문대가 많습니다. 윌리엄 허셜 천문대도 그중 하나입니다.
특이하게 생긴 망원경도 있는데요. 이것은 우주에서 날아온 고에너지 감마선이 지구 대기와 충돌할 때 생기는 미약한 대기 발광을 관측합니다. 칠레 아타카마 사막의 높은 곳에도 많은 천문대들이 있습니다. VLT는 8.2m 구경의 망원경 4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매우 큰 망원경이라는 뜻의 이름처럼 서로 연결되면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망원경이 됩니다. 달 표면에 있는 2m 크기의 물체를 구별할 수 있을 정도죠. 천문대에서 하늘로 쏘는 레이저는 적응 광학이라는 첨단 기술에 사용됩니다. 인공별을 만들어 대기의 흔들림을 측정하는데 이미지를 1초에 수천 번이나 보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우 선명한 이미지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훨씬 더 큰 망원경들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VLT 맞은편 산 정상에는 구경이 무려 39m나 되는 ELT 망원경이 건설 중입니다. 반사경의 면적이 농구 경기장 2개보다도 넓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망원경도 있는데요. 미국 뉴멕시코주에 있는 이 거대한 안테나들은 전파로 우주를 관측합니다. 전파 망원경은 흐릴 때나 낮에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칠레의 안데스 산맥 해발 5000m 고지에도 이런 안테나들이 66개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테나들은 서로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커다란 망원경처럼 작용합니다. 이런 밤하늘이 낯설게 보이시나요? 이것은 전파 망원경으로 본 우리 은하의 가스와 먼지들입니다. 이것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새로운 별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전파뿐만 아니라 다양한 파장의 빛으로 우주를 관측하는데요. 이것은 타원 은하인 센타우루스 자리 A입니다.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검은 띠가 인상적이지요? 자외선에서는 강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큰 별들이 두드러집니다. 적외선에서는 오래전에 충돌한 나선 은하의 흔적이 보입니다. X선에서는 은하 중심의 초거대 질량 블랙홀 주변에서 분출되는 물질의 흐름이 드러나는데요. 전파에서도 이 물질의 흐름이 보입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매우 강한 감마선도 있죠. 각각의 파장에서 얻은 이미지를 분석하면 가스와 먼지로 뒤덮인 은하의 내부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에서 이런 관측은 어렵습니다. 대기는 끊임없이 흔들리는 데다 가시광선 이외의 많은 파장대를 차단합니다. 천체 관측의 가장 좋은 장소는 바로 우주입니다. 천문학자 허블의 이름을 딴 이 망원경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우주망원경인데요. 인류가 알고 있는 가장 오래된 은하들을 촬영했죠. 허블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 수많은 은하들 하나하나가 수천억 개의 별을 품고 있습니다. 이제 그 임무는 반사경이 7배나 더 큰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이어받습니다. 우주 최초의 빛을 찾아 나선 망원경도 있습니다. 코비는 빅뱅 직후 38만 년 뒤 발생한 빛을 추적해 당시의 우주를 그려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라 불리는 것이죠. 이후 WMAP이 더 자세하게 관측해서 우주 초기의 많은 비밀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플랑크가 또 한 번 더더욱 정밀한 관측을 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주 배경 복사를 분석해서 우주의 나이가 138억 년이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죠. 우주 망원경으로 외계인이 사는 행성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케플러 우주 망원경은 별 주위를 도는 행성이 별 앞을 지나갈 때 별빛이 살짝 어두워지는 것을 이용하여 어떤 행성이 있는지를 알아냅니다. 태양 앞에 지구가 지나간다면 1만 분의 1만큼 어두워지므로 매우 정밀하게 관측해야 합니다.
2018년에 발사된 테스는 케플러보다 400배나 넓은 지역에서 20만 개나 되는 별들을 조사합니다. 그중 어딘가에는 우리 지구처럼 생명이 존재하는 행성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혀 다른 우주 관측소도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에 있는 폐탄광입니다. 하늘이 아니라 지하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미로와 같은 터널로 1000m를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가 슈퍼 카미오칸데입니다. 중성미자라고 하는 우주에서 오는 입자를 관측하는 곳입니다. 이 신비한 입자는 물질과 거의 반응하지 않고 그냥 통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조 개가 우리 몸을 지나가고 있죠. 우주에서 오는 다른 입자들은 이렇게 깊숙한 땅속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슈퍼 카미오칸데를 만들었죠. 중성미자는 아주 드물게 물질의 입자와 충돌하는데 그때 이렇게 고리 모양의 빛이 나타납니다. 먼 옛날, 멀고 먼 은하계 저편에서 두 블랙홀이 충돌했습니다. 여기서 유발된 시공간의 출렁임이 십수억 년의 시공간을 건너 라이고 관측소에서 검출되었습니다.
이 출렁임을 중력파라 부릅니다. 아인슈타인이 100년 전 예측했던 중력파의 존재가 드디어 확인된 것입니다. 이제 인류는 또 하나의 강력한 관측 도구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주 저편, 광대한 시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류는 직접 우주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벌써 50년 전에 달에 갔다 왔고 우주 정거장과 수많은 인공위성들이 지구 주변을 돌고 있습니다. 태양계의 행성과 그 위성들, 그리고 소행성과 혜성에 탐사선을 보냈습니다. 보이저 1호와 2호는 태양계를 넘어 성간 공간을 항해하고 있습니다. 과학의 발전과 함께 우리의 우주는 넓어져 왔습니다. 지구가 세상의 중심인 줄 알았는데 태양을 도는 작은 행성일 뿐이었습니다. 그 태양조차 우리 은하계 변두리의 작은 별일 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구 밖으로 수없이 많은 은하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 너머에 무한한 미지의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인류는 이제 우주의 시작과 현재를 넘어 미래를 바라봅니다. 우주를 향한 인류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